꼭 필요한 성남복지넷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근로취약계층 중 일하는 청년의 자립을 위한 청년저축계좌와 청년희망키움통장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청년저축계좌는 원금의 네 배인 천사백사십만 원을 수령합니다. 청년희망키움통장은 본인 저축액 없이 최대 이천이백사십이만 원을 수령하는 자산형성제도입니다. 먼저 일하는 청년들의 저축을 유도하고 천사백사십만 원의 자산형성 지원과 자립기회를 제공하는 청년저축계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작년보다 지원 규모를 두 배 이상 늘려 만 삼천사백 명을 모집하며 가입 기회도 이월, 오월, 팔월, 시월 총 사 회로 늘어났습니다. 지원 대상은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인 교육, 수급 가구 및 차상위 계층의 만 십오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으로 현재 근로활동 중이며 근로, 사업 소득이 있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일 인 가구는 구십일만 삼천구백십육 원입니다. 다음으로 지원 내용입니다. 가입자가 월 십만 원을 저축하면 정부가 삼십만 원을 더해 삼 년 후 만기 총 수령액은 총 천사백사십만 원이 됩니다. 지원 요건은 삼 년간 꾸준한 근로활동 증빙, 국가공인 자격증 한 개 이상 취득, 연 일 회의 교육 이수 완료, 해당 용도에 대한 사용 용도 증빙서류 제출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하는 생계수급 청년들의 저축을 유도해 본인 저축액 영 원으로 자산형성을 지원하고 탈수급 기회를 제공하는 청년희망 키움 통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원 대상은 기준 중위소득 삼십 퍼센트 이하인 생계급여 수급 가구의 만 십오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으로 현재 근로활동 중이며 근로, 사업소득이 있어야 합니다. 지원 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월 십만 원의 근로소득공제금과 근로소득장려금은 모두 정부가 부담하며 자부담금은 없습니다. 만기 후 최대 수령액은 이천이백사십이만 원입니다. 또한 본인이 저축액이 있다면 최대 이만 원 한도 내에서 그만큼 더 저축해주는 민간지원금도 있습니다.
근로소득공제금은 월 십만 원으로 정해져 있지만 근로소득장려금은 근로소득이 십만 원 증가할 때마다 사만 오천 원 증가한 금액으로 지원합니다. 수령 조건으로는 삼 년 이내 탈수급해야 하고 연속 육 개월 근로소득이 발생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적립 중지는 최대 육 개월간 가능하며 가입기간 중 탈수급하더라도 소득 상황이 나라면 적립은 계속 가능합니다. 필요 서류는 행정복지센터에 문의 후 방문해서 신청합니다. 신청기간은 청년저축계좌는 이월 십구일까지이며 청년희망키움통장은 이월 십팔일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저축액의 네 배를 받는 청년저축계좌, 저축액 없이 이천만 원대의 목돈 마련을 할 수 있는 청년희망키움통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하시거나 보건복지상담센터 백이십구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꼭 필요한 성남복지넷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